네, 안녕하십니까. GBC 전도폭발 훈련자로 섬기고 있는 강청의 이웅섭 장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작년에 이 전도폭발 훈련을 훈련생으로 처음 접하게 되었고요. 올해에는 훈련자로 우리 강청의 훈련생 두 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전도폭발 훈련자로서 그리고 강청의 선배로서 본이 되어야겠다는 열정과 책임감으로 훈련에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 5월 3일 날 제가 경험했던 잊지 못할 전도 현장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5월 1일 월요일이었습니다. 훈련생인 박종민 형제에게 전도 대상자에 대한 이름과 간단한 정보를 받았습니다. 전도 대상자는 박종민 형제와 함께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취업을 앞둔 27세의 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를 미션스쿨에서 나왔고 작년에 강중침 리본 페스티벌에 참석한 매사에 성실한 친구라는 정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만나는 5월 3일이 되었습니다. 아침 새벽에 주님께 기도를 하는데 그날따라 기도가 간절하게 나왔습니다. 주님, 오늘 복음 제시를 합니다. 오늘 한 청년을 만나는데 이 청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복음 제시를 30분 동안 해야 하는데 자꾸 까먹습니다. 암기한 말씀 틀리지 않고 까먹지 않고 거침없이 생각나게 해주셔서 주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회사 제 책상 위에 말씀기도 365일 캘린더가 놓여 있는데 5월 3일 오늘의 말씀을 보는 순간 말씀이 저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 말씀을 보는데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오늘 하나님이 일을 내실 것 같은 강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저녁 7시에 약속 장소인 선릉역에서 박종민, 김종관 훈련생과 전도 대상자를 반갑게 만났습니다. 그리고 식사 장소로 이동해서 식사 교제를 하면서 이 형제가 좋은 인성을 가진 청년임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식사 후에 스터디 카페로 이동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제시하는 내내 이 청년이 주님이 예비하신 주님이 사랑하는 영혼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확신 질문을 했습니다. 형제님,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확신이 있으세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청년은 아닙니다. 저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 동안 말씀을 듣는 모습이 너무나 진지하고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집중하여 듣는 모습을 보면서 성령님께서 이 만남과 이 형제를 기뻐하시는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자주 까먹는 말씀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기도 후원자들의 간절한 기도와 전도 폭발 훈련 식구들의 뜨거운 기도가 실시간으로 들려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는 결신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다시 결신 질문을 했습니다. 형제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님에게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에게 이 영생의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받겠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 형제님은 이 영생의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 형제는 한순간도 없이, 망설임이 없이 예, 받겠습니다 라고 강하고 시원하게 대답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순간 놀랐습니다. 혹시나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에 다시금 물었습니다. 형제님, 영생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들려오는 대답은 예, 받겠습니다 였습니다. 그때 그 순간 우리 세 명의 훈련자와 훈련생은 감사와 환호성과 박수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쁜데 우리 주님께서는 얼마나 기쁘실까 하는 생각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또 형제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아니, 처음에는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영생의 선물을 받겠다고 결심을 하셨습니까? 그 형제의 고백은 간단했습니다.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믿어지더라는 거예요. 아멘. 저는 순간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었고 14일 주일 3부 예배를 같이 드리기로 약속했습니다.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임을 확인하는 현장이었습니다. 저의 훈련생인 김종관 형제의 고백이 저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 형제를 보시면 도저히 아플 것 같지 않은 체격을 가진 튼튼하고 건장한 형제입니다. 그날 심한 감기 몸살로 나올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아픈 몸을 이끌고 전도 현장에서 구원의 역사를 보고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감기 몸살로 아픔 중에도 가야겠다고 마음먹게 해주신 이유가 복음의 현장 속에서 결신하는 이 기쁜 모습을 경험케 해주신 주님의 은혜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 두고 나아가는 발걸음에 더 용기가 생기고 담대함으로 더욱더 잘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 영혼이 주님 품에 돌아오는 그 과정을 눈으로 직접 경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저는 영원 구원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녀라면은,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라면은 반드시 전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